아역 배우 활동을 시작한 나탈리 우드는 아역 배우가 성공하기 힘들다는 편견을 깨고 1955년 이유 없는 반항에서 제임스 딘과의 열연으로 큰 호평을 받으면서 성인 연기자로의 변신에 성공했습니다. 아역 배우로 활동 중이던 16살 때 영화배우 커크 더글러스에게 성폭행을 당했지만 그가 워낙 거물급이라 연예계 생활을 계속하기 위해 묵고 가기로 했고 이 사건은 그가 사망 후 폭로되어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나탈리 우드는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 초원의 집 등 많은 영화에 출연해 큰 성공을 거뒀고 헐리우드 역사상 가장 바람기가 많았던 로버트 와그너와 결혼했지만 이혼했다가 다시 재결합하는 등 결혼 생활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나탈리 우드는 요트를 타다 실족해 숨졌지만 이 사망은 사이가 좋지 않았던 남편과 불륜을 의심하고 있던 동료 배우 크리스토퍼 월켄 등과 함께 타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의문이 남아섰고 당시 배를 운전했던 선장이 둘이 싸우는 소리와 뭔가 부서지는 소리를 들었다는 증언이 나오면서 재조사가 시작됐지만 아직도